트럼프재단 어떤 코인을 얼마나 가지고 있을까요? 10위는 온도코인으로 비율 약 0.5%이며 가치는 약 5.8억 원입니다. 9위 USDC로 비율 약 1.2%이며 가치는 약 14.3억 원입니다. 8위 에테나로 비율 약 2.9%이며 가치는 약 34억 원입니다. 7위는 무브먼트이며 비율 약 4.6%이며 가치는 약 54.2억 원입니다. 6위 에이브이며 비율 약 5.3%이며 가치는 약 62.9억 원입니다. 5위는 체인링크이며 비율 약 5.4%이며 가치는 약 64억 원입니다. 4위 트론코인이며 비율 약 12.1%이며 가치는 약 143.6억 원입니다. 3위는 테더로 비율 약 16.3%이며 가치는 약 193.9억 원입니다. 2위 WBTC 비율 약 18%이며 가치는 약 213.8억 원입니다. 1위 ETH 비율 약 33.7%이며 가치는 약 400.2억 원입니다. 생각보다 다양한 코인을 가지고 있으며 총 가치는 약 1185억 원 수준입니다. 위 자료는 2025년 3월 기준이며 단순한 참고 자료이며 부정확할 수 있습니다.